수원 화성 인근의 한 주택가. 낡고 오래된 집들이 고만고만한 높이로 촘촘히 들어서 있습니다. 문화유산 주변이라 증개축이 제한된 탓입니다.
많이 새고 하다 보니까 뭐 증축은 안 되고 개축도 안 되니까 그냥 조금씩 손봐가면서.
지난 2008년 지정된 수원 내 역사문화환경보존지역은 219만 제곱미터로 도시 면적의 4%, 거주민만 10만 명이 넘습니다. 엄격한 건축 규제 때문에 동네는 점차 슬럼화되고 주변 신도시에 비해 저평가돼 기피 지역으로 여겨지는 상황입니다.
수원에서도 사실 가장 중심에 있지만 가장 낙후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이 반응이 별로 안 좋아요.
지역 주민의 민원을 해소하고 변화된 도시 환경을 감안해 문화재청은 건축 행위 제한 범위를 대폭 줄이기로 했습니다. 성곽 반경 500m였던 규제 지역이 200m로 좁혀진 겁니다. 이로써 높이 제한이 없어졌고 200m 안쪽도 규정이 완화돼 한 층을 더 올릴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규제 완화 조치로 화성 일원 거주민들이 재산권 행사가 크게 원활히 될 거라고 기대됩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재건축이나 건물 신축이 잇따를 것으로 예상돼 수원시는 주민과 문화재가 대립하지 않고 상생할 방안을 마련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수원 ITV 뉴스 한선지입니다.